안녕하세요. 쓰면서 배우는 파닉스 영어, 초동 기본 단어 800개, 501번 단어 소리음으로 해볼게요. 에미니까 미음하고 오가 어머니, 응크몽키 먼, 상시옷 먼스 우 소리 문 모닝 마 티에 자이덜 마더 아우 소리 마운트 마운티냐 이거 마운트니에요 발음 끼어가 마운튼 할 때는 혀를 깨물면서 마운튼 마운튼 아웃 소리 마우스 이거는 마우스 얘는 마우스 이건 혀를 깨물어야 돼요. 그래서 얘는 그냥 자연스럽게 마우스 하는데 얘는 마웃 마웃 소리가 거의 나오지 않죠, mouth. 우, 우, 소리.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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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지엄 뮤직 단모음의 머스트 장모음의 네임 네이션 t-i-o-n이 션이니까 네이션 이거는 nature 해야 돼요. n a t 이 아니고 n a t u 자연의 이거는 자연 명사니까 nature, n a t u money 돈 monkey 원숭이 month 개월 moon 달 morning 아침 오전 mother 어머니 mountain 산 mouse 쥐 mouth 입 move 움직이다 이동하다 movie 영화 much 많은 museum 박물관, 뮤직, 음악, must, 해야 한다, 네임, 이름, 네이션, 국가, 나라, nature, 자연, near, 근처, neck, 목. 감사합니다.